거리를 내기 위해서는 헤드가 잘 던져져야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다운스윙 궤도가 중요합니다. 오늘은 다운스윙 궤도 교정으로 거리 늘리는 방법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다운스윙을 할 때 다운스윙이 잘못됐어 하는 경우를 살펴보면 크게 두 가지, 상체가 덮이거나 아니면 아웃인 궤도가 되면 아, 다운스윙 잘못했네, 이러면 거리가 나가지 않을 거야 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하시는데, 자, 그렇다면 도대체 상체가 덮이면 거리가 안 나가고 잘못됐다고 하는 이유는 어떤 게 있을까요? 혹시 진달래 아나운서는 알고 있을까요?
어, 네, 저도 특히나 저는 아이언보다 드라이버를 좀 덮어서 치는 편이어가지고 요즘 잘 안 맞고 있거든요. 덮어서 치다 보면 아웃인 궤도가 나와서 좀 찍혀 맞는다? 그래서 공이 뜨지도 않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찍혀 맞으면 거리가 안 나가요. 자, 그리고 이미 본능적으로 알잖아요. 아, 찍혔어.
음.
그럼 거리가 안 나가.
네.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만 더 자세히 좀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자, 우선 자, 찍혀 맞는 이유도 그래요. 우리가 어드레스를 이렇게 해요. 이때 주먹 두 개 정도의 공간을 딱 만들어 놓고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고요. 그리고 백스윙을 쓱 할 때도 회전이라는 게 이 공간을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이 긴 클럽이 다닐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백스윙까지 잘했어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헤드를 던지면요. 상체가 덮이지 않은 상태에서 공간 확보를 그대로 하고요. 이렇게 던지게 되면
아.
샷.
공간이 확보가 됐으니까 이 드라이버로 이렇게 휘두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음.
그런데 만약에 상체가 덮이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백스윙 갔어요. 자, 여기서 상체가 덮였어요. 자, 그러면 이만큼 앞으로 온 거예요. 그쵸?
네.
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 여기서 제가 휘둘러 볼게요.
아.
자, 그러면 이만큼 온 만큼 공간이 너무 좁아져 버린 거예요. 자, 이미 진달래 아나운서는 너무 많이 제가 이야기를 해서 이 긴 클럽이 다닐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돼야 된다라는 걸 알고 계실 텐데, 이렇게 좁은 곳에서 휘두르면 공이 안 맞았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나의 목적인 어쨌든 공을 이렇게 찍어서라도 공을 맞춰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백스윙을 했다가 상체가 덮여요. 자, 그럼 제가 앞으로 조금 나가볼게요. 어차피 이렇게 덮인 만큼 이 자세에서 이제 스윙을 해야 하는 거니까요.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제가 스윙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어때 보여요? 너무 좁죠?
네.
자, 상체가 덮이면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이 긴 클럽으로 휘둘러야 돼요. 자, 그러면은 결국에는 상체가 덮인 만큼 공간이 좁아져서 이 긴 클럽을 휘둘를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거리를 낼 수가 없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이해가 잘 되실 거예요.
아.
이해가 잘 되셨나요?
네, 맞아요.
네.
지금 보고 있는데도 팔꿈치가 펴지질 않고 옹졸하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어, 어, 맞아요.
<laughs>
딱 적당한 표현이었는데 이 공간이 없게 되면 휘두를 수가 없기 때문에 아까처럼 마-, 진달래 아나운서가 얘기한 것처럼 이 조금 있다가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이 정확한 이 팔 움직임이 쉽지 않다라는 거죠.
음.
자, 그러면 자, 올바른 스윙이란 이 긴 클럽을 잘 휘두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 상체가 덮이면 안 되겠죠. 그러면 상체가 덮이지 않는 올바른 방법 시작해 볼게요. 우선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인데요. 왼쪽 다리. 골프에서는요, 이 왼쪽 편이 오른쪽에서 내가 힘을 모아서 탕 힘을 쓸 수 있도록 지탱을 해주는, 그리고 옆에서 단단히 딱 내가 힘을 써 하고 오른쪽에서 힘을 쓸 수 있게 받쳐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 왼쪽 다리예요. 왼쪽 축이라고 할 수 있죠.
아.
자, 이 왼쪽 축이 곧 스윙에서는 기둥 역할을 하게 되는 건데, 만약에 이 기둥이 이렇게 무너지게 된다면 이 우측 어깨는 앞으로 이렇게 세트처럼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음.
자, 그런데 아마 이건 두 프로가 잘 보일 텐데 보통 좀 어깨가 덮이는 아마추어 분들 보면은 자, 이런 동작이 거의 같이 나오잖아요.
아, 맞아요. 네.
많죠.
왼쪽 골반이 뒤로 빠지면서 어깨가 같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우리 이 신체 구조라는 거예요.
네.
아.
자, 그러면 아, 도대체 왼쪽 허리를 나 돌리라고 배웠는데 골반을 열라고 배웠는데 왼쪽 열었더니 기둥이 무너진대 라는 건 뭔가 하면 이 기둥이라는 건 왼쪽 발바닥부터 무릎까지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왼쪽 발바닥부터 무릎까지를 내 임팩트 순간까지만 그대로 지켜준다 라고 하고 공을 치게 되면요. 제가 한번 쳐볼게요. 그 느낌으로 기둥을 지켜서.
아, 굿샷.
오, 샷.
샤.
자, 이렇게 기둥을 지킨 상태에서 임팩트가 탕 이루어지면 이 상체가 앞으로 나가기가 힘들어요.
아.
자, 제가 한번 해볼까요? 왼쪽 기둥, 우-, 좌측 무릎이 그대로 지켜져 있어요. 자, 여기서 어깨가 나가기도 사실 힘든 거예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왼쪽 기둥을 반드시 지켜내야 된다. 그래야만 오른쪽에서 이렇게 힘을
아.
어, 샷.
던져낼 때 받쳐주는 역할을 하면서 내가 힘을 다 쓸 수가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아니, 점점 거리가 늘어나고 있어요.
늘어나고 있죠.
<laughs>
자, 아직 저도 이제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아직 더 좋은 지금 방법이 남아 있습니다.
네.
우선 지금 가장 중요했던 건 왼쪽 기둥이 딱 지켜져 있는 상태가 돼야만 지금 다음 동작이 연결이 될 거예요. 자, 이 기둥을 잘 이해하셨으면, 자, 두 번째, 다운스윙의 길을 정확히 알아야 돼요. 백스윙을 갔다가 다운스윙을 할 때 만약 이 길을 정확하게 모르는 상태에서 막연하게 공을 치면요, 나는 이 공을 쳐야 된다는 생각이 더 크기 때문에 그냥 막연하게 이렇게 놔버리는 스윙을 하게 돼요.
음.
자, 지금 이 느낌과 조금 다른 부분 한번 봐주시겠어요? 자, 제가 이번에는 좀 다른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어, 샷.
Good shot.
조금 달랐나요?
네.
달랐는데 잘 보이지 않았나요?
그냥 아까는 좀 힘없이 쳤다라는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한 번의 스윙이 좀 팔이 이동을 했다?
네,
이런 느낌이었어요.
맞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싶었는데, 다운스윙의 길을 찾아주는 곳은 바로 이 팔이 지렛대 역할을 해주면서 힘을 쓱 이렇게 모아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음.
힘을 모았다가 그대로 모았던 힘을 펼쳐준다, 이러한 느낌인데요. 제가 한번 모았다가 펼쳐주는 힘으로 한번 공을 쳐볼게요.
아, good shot.
아, good shot.
어떻게 보면 백스윙을 했다가 탑에서 발사하는 느낌이네요.
어, 맞았어요.
<laughs>
아주 정확해요. 자, 이렇게 오른쪽 팔꿈치를 접었다가 펼쳐지는 느낌으로 제가 이렇게 공을 쳤는데요. 요즘에 가장 거리가 좀 많이 나간다는 굉장히 유명한 프로가 있죠.
어. 네.
네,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표정이. 네, 그 프로가 굉장히 이렇게 어, 지금 나오고 있네요.
네, 방신실 프로죠.
자, 지금 방 프로 같은 경우를 보면 오른쪽 팔꿈치요. 이 팔꿈치를 그대로 야, 팔을 봐주시면 그대로 힘을 모아요. 자, 잘 보이나요?
아.
자, 거기서 그대로 옆, 이렇게 이 힘을 탕 펼쳐내면서 잘 보여지시나요?
네.
그 느낌이 보이죠? 그렇게 힘을 모았던 걸 굉장히 잘 풀어내는 선수입니다.
음.
자, 지금 사진을 보면 약간 왼쪽의 다리축이 살짝 이렇게 무너졌다기보다는 조금 뒤쪽으로 이렇게 비켜주는 역, 모습이 보여졌는데, 워낙 방 선수 같은 경우는, 방 프로 같은 경우에는 워낙 모았다가 던져주는 힘이 굉장히 아까 크면서 역동적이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왼쪽의 축이 빠진 게 아닙니다. 조금 오해하실까 봐요. 왼쪽의 축이 그대로 축을 잡아둔 상태에서 힘을 쓰고요. 그리고 나서 그 역동적인 힘에 의해서 약간 조금 미끄러졌네요. 자, 일반 골퍼분들과 지금 방프로처럼 저렇게 역동적인 스윙과 다른 느낌은요. 자, 한번 봐주시겠어요? <laughs> 자, 잘 보이시죠?
네.
맞아요.
지금 이렇게 하면 피니쉬도 잘 안 돼요.
맞아요. 자, 지금 왼쪽 다리 축, 왼쪽 무릎이 내 체중이 왼쪽 발바닥에서 뒤쪽으로 이렇게 빠져나가면서 힘이 뒤쪽으로 빠져버리면 기둥이 무너진 것이고, 그렇게 되면 어깨가 이렇게 덮여서 힘을 실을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임팩트 순간까지 힘을 모았다가, 한번 힘을 모아서 저도 한번 쳐볼게요. 힘을 모았다가
와, 굿샷.
Good shot.
축을 잡아두고 스윙을 했어요.
와, 이렇게 팔로 힘을 모았다가 치면 거리가 안 낼 수 없을 것 같아요. 와, 이번에 제일 많이 갔어요.
오, 네, 점점 저도 욕심이 나고 있어요.
이백십육 미터.
<laughs> 자, 이렇게 정확히 다운스윙의 길, 지금 정확히 이 길을 알고 있다면, 오른쪽 팔꿈치의 이 길을 알고 있다면 내가 힘을 모아서 던질 수 있는 스윙을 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다운스윙 궤도가 굉장히 중요하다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좀 본격적으로 이 정확한 그럼 다운스윙의 궤도를 어떻게 느낄 수 있는지 시작해 볼게요. 그리고 저도 지금 이렇게 함께 하면서 연습을 하다 보니까 조금씩 거리가 늘고 있거든요. 저 또한 조금 욕심이 나는데요. 자, 우선 오른쪽 팔꿈치가 중요한 역할을 해요. 팔꿈치가 접혔어요. 제가 한 손으로 한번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은데 그대로 오른쪽 팔꿈치가 이렇게 접혀요. 한 손으로 했을 때요. 자, 그 상태에서 이 접혔던 이 팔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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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펼쳐진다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아.
근데 여기서 공을 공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그대로 공을 지나가 준다라는 느낌이에요. 그래야만 아까 방프로처럼 힘을 모았다가 던져주는 이러한 형태의 스윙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한번 쳐볼게요. 접었다가 탕. 뭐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드라이버로 하고 있지만 아이언으로 하시면 괜찮아요. 아이언으로 하시는 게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자, 접었어요. 그대로 다운스윙의 길이 접었다가 펼쳐지는구나. 헤드가 던져지는 느낌으로 이렇게.
음.
자, 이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요. 다운스윙의 길을 저도 지금 방금 느꼈으니까.
아, good shot.
샷.
와,
근데 스윙 자체를 이렇게 딱 보게 되면은 어, 접었다가 폈다라는 이야기를 딱 들었었을 때는 어, 힘이 진짜 모아졌다가 공의 에너지가 다 이렇게 실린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게 보여지죠.
네네.
자, 그런데 이 부분은 정말 해보시면 아실 텐데 내가 직접 이 느낌을 느끼고 나서 치는 것과 막연하게 치는 것과 전혀 다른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저도 훨씬 자신 있게 스윙을 할 수가 있는데, 아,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이 오른쪽 손은 그대로 내가 부메랑 아니면 원반이 날리는 듯한 그 느낌으로 오른쪽 팔꿈치의 힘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 정도로 힘을 모았다가 탕 던져지는 느낌이다라는 거죠.
음.
이 느낌을 그대로 오른쪽 팔꿈치에 길을 그대로 느끼면서 쳐볼게요.
와.
어우.
와, 진짜
어, good shot.
오, 점점 조금 거리가 늘고 있어요.
이백십팔 미터까지. 어마어마하네요.
<laughs> 자, 그러면 오른쪽 팔의 이 느낌, 다운스윙의 느낌을 잘 느꼈어요. 자, 그럼 정말 중요하다라고 했었던 그 동작이 있죠. 바로 왼쪽 기둥, 왼쪽 발바닥부터 이제 무릎까지 지켜내야 되-, 되는데, 근데 이 부분이 굉장히 사실 힘들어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제일 많이 했다고 할까요? 아마 이거는 지선 프로도 많이 함께 <laughs> 많이 했을 텐데, 정말 저는 이 연습을 너무 많이 해서 사실 부작용이 생길 정도였거든요. 자, 그런데 왼쪽 축을 잡기 위해서는 반드시 해야 하기 때문에 알려드릴 거예요.
어.
자, 우선 어드레스를 하고요. 임팩트를 할 때
어.
눈이 아니라 어디가 공을 보고 있죠?
귀.
귀요. 아, 네. 너무 힌트를 드렸죠. 귀가 공을 보고 있다라는 생각이에요. 그러면 어떠한 느낌인가 하면 왼쪽 기둥이 탁 받쳐졌다. 자, 지탱이 됐다. 그렇게 되면서 오른쪽의 힘을 마음껏 탕 던질 수 있겠구나라는 건데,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될 게 절대 왼쪽 다리를 잡자는 게 아니에요. 내가 역동적인 힘을 내기 위해서 왼쪽 다리 축이 탕 이렇게 지탱을 해준다라는 느낌이거든요. 왼쪽 귀만 잡고 있어도 지금처럼 축이 딱 잡혀지는 느낌이 날 거예요. 왼쪽 다리가. 한번 쳐볼게요. 왼쪽 귀. 오.
와, good
와.
어.
shot. 그러면 눈으로 딱 공을 바라보면 잘못된 거네요. 귀로 바라봐야 되는데. <laughs> 굉장히 머리가 뒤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자, 이거는요. 사실 저 같은 경우는 너무, <laughs> 너무 이제 제가 이제 부작용이 그 부분인데, 저는 연습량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왼쪽 귀로 공을 보라고 제가 자꾸 이렇게 힘을 못 실으니까, 축이 잡혀야지만 힘을 실으니까 왼쪽 귀로 공을 보라 그래서 저는 이 연습을 너무 많이 했어요.
네.
<laughs> 정말 저는 너무 착실히 왼쪽 귀를 끝까지 봤거든요.
음.
자, 그런데 여기서 잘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이 왼쪽의 축, 왼쪽의 귀에, 귀에서 탁 이렇게 귀를 임팩트를 보게 되면요. 여기서 축이 잡히는 느낌이 들거든요. 자, 그때 이 헤드를 마음껏 이렇게 던져서 따라가야 해요. 축이 잡힐 거예요. 딱 잡혀지는 느낌이 나요. 그때 이 헤드를 오른쪽에 힘을 던지면서 이렇게 휘둘러지는 느낌이에요.
아.
그런데 저는 거기까지는 생각을 못하고 <laughs> 그래서 제가 꼭 설명드리고 싶은 게 절대 그냥 하라고 해서 하는 게 아닌 이해를 하고 왜 해야 되는지 정확히 알고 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음.
자, 그럼 다시 한번 저도 뭔가 오랜만에 공을 치게 되니까 뭔가 조금 신, 신이 나서 좀 힘있게 치게 되거든요. 자, 역동적으로 저도 한번 쳐볼게요. 왼쪽 귀와 왼쪽 귀와 오른쪽 다운스윙 길, 부메랑.
아, good shot.
와, good shot. 제가 진짜 보면서 제일 배우고 싶었던 게 아이언은 그래도 out-in 궤도로 하면 잘 맞긴 맞아요.
왠지
음.
그런데 특히나 드라이버를 칠 때 out-in 궤도가 나오면 진짜 거리도 안 나가고 정말 안 좋은 샷이 나오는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딱 다운스윙 때 귀로 공을 보면 몸이 나갈 일이 없을 것 같은데요.
음. 음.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그 왼쪽 축 있잖아요. 너무 좋은 레슨인 것 같아요.
음.
제가 어, 레슨을 듣고 어, 좀 비슷한데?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왜냐하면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프로의 스윙을 보고 따라하려고 프로들이 회전을 할 때 왼쪽 축이 중심으로 도는데 펴지는 동작만 봐서 이렇게 펴는 걸 먼저 하시는 분들이
아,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굉장히 많아요.
정확해요.
그런데 말씀하신 것처럼 발바닥이랑 무릎을 유지해주면 축이 유지되면서 회전이 잘 될 것 같아서 좋은 팁인 것 같습니다.
음.
이 부분을 정말 저는 와, 완전히 좀 이해를 시켜드리고 싶은데 절대 잡자는 게 아니에요. 잡자는 게 아니라 왼쪽 다리 기둥이 무너져요. 자, 아무리 휘둘러도 이 힘을 실어낼 수가 없어요.
맞아요. 네.
음.
오른쪽에 힘을 모았다가 왼쪽 기둥이 탁 임팩트까지만 지탱된 상태에서 이렇게 던져주겠다라는 거죠.
아.
자, 이 느낌으로 왠지 저도 멀리 갈 것 같아요. 저 한번 쳐볼게요. 저도 자꾸 욕심이 나는데 <laughs> 왼쪽 귀 그리고
와, good shot.
오.
자,
이번에 정말 멀리 갈 것 같은데요.
아, 치면 치는 대로 멀리 가고, 와.
네. 우와, 이번에 이백이십 미터 더 많이 갔어요.
아, 이십. 아, 왠지 마음은 더 갈 것 같은데요. <laughs> 지금 굉장히 세-, 지금 세게 맞거든요.
한 번 더 치실래요?
조금만 저한테 시간을 주시겠어요?
<laughs> 네, 한 번 더.
이게 생방송이라서 이게 부담도 있을 거예요.
맞아요.
그런데 한 조금 더 하면 이백오십?
이 왼쪽 귀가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이백오십이요?
<laughs> 이백오십?
더 부담될 것 같은데요, 지금.
아, 저 자꾸 힘들어가요. <laughs> 쳐볼게요.
와우.
와, 이번에 좋았어요.
오, 약간 스-, 소리가 너무 찰졌어요.
이번에
오.
어, 그래도
이번에도 이백이십.
아,
이백이십.
네.
아.
네.
아, 정말 많이 가는 거예요.
그래도 맞습니다.
왜냐면 지금 몇 번째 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아, 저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늘려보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왼쪽에 무언가를 내가 잡아야 된다, 이걸 해야 된다라는 게 아니고요. 골프라는 건 좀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이 클럽을 어떻게 다룰 수 있느냐, 그래서 잡는다, 무언가 동작을 한다라는 게 아닌 최대한 자연스럽게 내가 이 클럽을 이렇게 던져주고 휘둘러줄 수 있으면 좋은 스윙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우선 가장 중요한 거, 왼쪽의 기둥을 잡기 위해서 왼쪽 길을 보고 그대로 부메랑을 날린다는 느낌으로 오른팔을 사용해 주는 거죠.
Good
어, good shot.
아, good shot.
shot.
근데 진짜 계속 세게 치는데 볼을 어쩜 이렇게 다 똑바로 가죠? <laughs>
그러니까요.
아, 오, 이번에
아, 네.
오.
이백이십삼 미터.
<laughs>
만족하시나요?
저는 이제 그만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네, 이렇게 배재희 프로가 어떻게 하면 다운스윙 방법을 이용해서 비거리를 늘릴 수 있는지 알려줬는데 아까 이야기하셨잖아요. 왼쪽 축을 얘기하면서 왼발과 이 무릎 각도를 유지를 해라.
음.
그래서 좀 질문이 왔습니다. 네쿠시네트님이 그러면 지면을 딛는 스윙은 하면 안 되는 건가요? 하셨는데 지면을 딛을 때 저희가 팡 이렇게 다리를 펴잖아요.
맞아요. 굉장히 적절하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마, 마, 이 마음을 그대로 전달을 해주셨는데, 이 지면 반발이라고 해서요. 이 공을 칠 때 왼쪽 축이 이렇게 지켜지면서 그러니까 힘을 쓰기 위해서 왜 우리가 이렇게 점프를 할 때 이 느낌처럼 보세요. 제가 만약에 여기서 그냥 자, 이렇게 스윙을 하는 것과 제가 조금 역동적으로 왼쪽의 축을 잡으면서 역동적으로 한번 쳐볼게요. 자, 약간 점프하는 듯한 느낌이 보였나요?
네.
네.
있었어요. 네.
자, 지금 이 느낌이 내가 일부러 여기서 뭐 이렇게 위쪽으로 올리는 게 지면 반발이 아니라 내가 힘을 쓰고 휘두른다는 건 가만히 둔 상태에서 이렇게 딱딱하게 하는 것보다는 그대로 내가 이 왼쪽, 오른쪽 힘을 왼쪽으로 이렇게 밀어내면서 힘을 휘두르기 위해서 이러한 느낌으로 구부러졌다가 펴지는 느낌으로 약간의 점프하는 느낌으로 써주는 게 결국 도움을 주기 위한 지면 반발인데, 많이들 오해하시는 게 이 지면 선수들이 사용하는 이 역동적인 이러한 지면 반발을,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체중이 무릎에서 그대로 위쪽으로 올라왔어요.
음.
자, 그런데 보통 일반 골퍼분들이 조금 실수하시는 게 왼쪽 다리를 이 펴는 거에만 집중을 하시다 보니까 오히려
음.
자, 이렇게 뒤쪽으로 빠지게 되는 거죠.
네.
그럼 내 체중이 점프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점프를 이렇게 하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음.
뒤쪽으로 빠진 거다. 그래서 지면 반발을 사용하시는 건 좋으나 이 축이 잡힌 상태에서 이 위쪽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거다라고 이해를 해주세요.
음. 그럼 오늘 전체적으로 다운스윙 비법을 얘기할 때 왼쪽 축을 강조를 많이 하셔서 또 이런 질문도 왔습니다. 닥터노님이 그럼 임팩트 시에 오른 다리는 힘이 없어야 하는 걸까요? 라고 질문 주셨어요.
아, 이 질문도 너무 좋아요. 자, 우선 임팩트를 할 때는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 우리가 백스윙을 했다가 힘을 점점 점점 모았다가 슥 이렇게 펼치는 동작을 하죠. 자, 이때 한번 봐주세요. 자, 이러면 힘이 어떨까요? <laughs> 힘이 실릴까요? 왼쪽으로 실어.
안 실려요.
네, 이런 경우 너무, 너무 많아요.
볼을 못 칠 것 같은데요.
음.
자, 그런데 점점 점점 힘이 모아졌다가 이렇게 내려올 때 양쪽 임팩트 시에는 약간 왼쪽에 한 육이나 육이나 칠 정도, 그리고 오른쪽에는 한 삼이나 사 정도 힘이 같이 남아 있어야만 내가 앞으로 이렇게 펼쳐낼 수 있는 힘을 쓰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서 내가 이 공을 앞쪽으로 이렇게 던져내면서 스윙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절대 오른쪽 다리의 체중이 다 한 번에 실려서는 안 돼요. 자, 백스윙에서 그대로 내려올 때, 자, 지금 오른쪽에 체중이 더 실렸어요. 자, 그러면 왼쪽으로 조금씩 이렇게 옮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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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임팩트에서는 오른쪽 다리에 한 사 정도, 삼에서 삼 정도의 힘이 남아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만 훨씬 더 강한 힘을 쓸 수가 있으실 거예요.
네, 오늘 참 앞에서 보는 것만으로도 즐거웠는데 배재희 프로가 왼쪽 축을 지키고 또 팔을 모았다가 펴면서 비거리를 늘릴 수 있는 다운스윙 비법을 알려줬습니다. 이번에는 전지선 프로의 레슨 만나볼 차례인데요.